할렐루야! 성도님들 모두 즐거운 한 주 보내셨나요? 각 선교회마다 다음 주에 있을 맥추감사절을 열심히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번 맥추감사절을 준비하면서 지난 반년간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고 서로 연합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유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맥추감사주일 온세대 공동찬양 예배로 오전 열 시 사십 분에 다 함께 예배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연합선교회 및 도시락데이로 오후 열두 시 이십 분 대예배실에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오후 예배는 맥추감사절 선교회별 찬양제로 오후 한 시에 드립니다. 칠월 초하루 특별새벽 기도회가 칠월 일일 화요일 오전 네 시 오십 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특송은 교회학교 교사입니다. 맥추감사절 선교회별 찬양제가 칠월 육일 주일 오후 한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시상 부문은 찬양상, 율동상, 동원상, 인기상, 노력상이고 참가하시는 모든 선교회원들에게 기념품을 드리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제이 회 마포나루 찬양축제가 칠월 십삼일 오후 세 시에 마포 아트센터 아트홀맥에서 있습니다. 이 행사에는 마포구 관내 한서교회 외 일곱 개 교회와 망원 늘품 바람 합창단이 참여하며 한국기독남성합창단이 초청 공연을 합니다. 찬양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은 주보에 기재된 합창 연습 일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 프로필 리뉴얼 사진 촬영이 오늘 도시락데이 교재 후에 와이피홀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교역자와 상근자, 시무장로입니다. 소망학교가 칠월 삼일 목요일 열 시 삼십 분에 주빌리홀에서 진행되며 이를 마지막으로 전반기 종강합니다. 유치부, 아동부 봄심기 수확이 오늘 연합선교회 이후 교회 마당에서 있습니다. 이번 주 미스바 카페 나눔은 김옥순 집사님이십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칠월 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진천에서 연재일 목사님 기공감사 예배를 인도하십니다. 또 칠월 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는 크리스찬 메모리얼 파크에서 김주혁 장로님 일주기 추도 예배를 인도하십니다.
소동섭 박정선 비 권사님께서 비에이치씨 합정점을 개업하셨습니다. 이번 주 재단 미화는 양경인 권사님 가정에서 손자 김강비 어린이 생일에 감사하여 봉헌하셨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안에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사랑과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한 주를 넉넉하고 은혜롭게 살아가는 한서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